L실러 보급형입니다. 이 장비는 제품을 필름으로 감싸 L자 형태로 커팅하고 내면을 깔끔하게 밀봉하는 간편한 수축 포장기입니다. 소규모 포장이나 시제품, 테스트 생산 라인에 이상적입니다. 필름 위에 제품을 올리고 손잡이를 내리면 열선이 작동하며 사면이 동시에 접착됩니다. 이후 필름이 제품에 밀착되어 단단하고 깔끔한 포장이 완성됩니다. 비닐, 폴리올레핀 등 다양한 수축 필름을 사용할 수 있고 포장 크기나 두께에 맞춰 온도와 시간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설치가 간단하고 유지보수가 쉬워 소상공인, 실험실, 카페, 소규모 제조업체 등 공간 제약이 있는 환경에서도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합니다. 합리적인 비용으로 완성도 높은 포장, L실러 보급형입니다.